자, 지금 현재 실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그램을 하나의 회사라고 해볼게요.
아직 화면 이거 아니에요?
회사라고 하는데, 자, 외부에 손님이 있죠. 손님이 이제 여러분 컴퓨터 앞에 앉아있다 해볼게요. 그 사람이 명령어, 키보드를 통해서 명령을 이렇게 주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우리 프로그램의 핵심이 누굴까요? 이 멤버가 핵심은 아니에요. 얘는 이 멤버 클래스는 뭐죠? 단순히 번호랑 날짜랑 로그인 아이디, 로그인 패스워드, 이름을 그냥 저장하는 그냥 바구니 같은 거예요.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멤버는 근데 뭐에 특화되어 있죠? 회원 정보를 잘 받을 수 있게 특화된 바구니에 불과합니다. Article은요? 게시물 정보를 잘 받을 수 있는 바구니에 불과해요. 그 다음에 util이 핵심일까요, 여러분? 이거?
아니,
아니에요. 메인은요?
아니,
메인은 시작만. 이 앱이라는 녀석이 핵심이에요, 핵심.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앱이라는 녀석은 크게 두 가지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회원과 관련된 일, 또 하나는 게시물과 관련된 일. 근데 나중에 게시물 댓글, 뭐 좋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그런 게 있다 해볼게요. 뭐 통계, 뭐 결제, 뭐 회원의 그 레벨 관리, 이런 식으로 계속 명령어가 추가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자, 근데 보통 회사가 커지는 그런 과정을 보세요. 업무가 적으면은 회사를 인원을 한 명을 돌리죠. 근데 업무가 사람이 많아지면 보통 어떻게 하죠?
아,
중간?
네,
사람 복사, 새로
무서워.
맞아요. 자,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자, 이게 업무가 단순히 많아지는 거면은 그냥 네, 알바를 몇 명 더 써요. 맞나요?
네,
그런데 이 프로그램이 점점 더 복잡해지면, 네, 그쵸? 제가 뭐 알바를 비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적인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정리. 자, 여태까지 지금 앱이라는 녀석이 일을 몰빵해서 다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워낙 복잡해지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얘한테 부사수를 뽑아줘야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런 개념으로 가져야 돼요. 자, 이 부사수는 복잡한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누구를 보조해주는 역할만 하는 거죠? 사수를 보조하는 역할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수는 뭐다? 좀 더 핵심적인 것에 집중할 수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이제부터 용어가 나오는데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이제 뭔가, 그쵸? 좀 이렇게 생각할게요. 자, 제가 이걸 일을 이렇게 나눴어요. 원래는 고객 응대까지 누가 했었죠? 이 앱이라는 녀석이 했었단 말이에요. 이제 고객 응대 같은 거는 누구한테 맡긴다? 네, 그쵸. 부사수. 얘네들을 컨트롤러. 그래서 저는 창구 직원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창구 직원. 창구 직원을 저는 두 명을 뽑을 거예요. 하나는 article과 관련된 전담. 하나는 뭐예요? 멤버와 관련된 녀석이에요. 여러분 구청 가면은, 그쵸? 주무원들이 이제 그 창구 직원들이 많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자, 그런 다음에 자, 이 녀석이 뭐예요? 얘한테 토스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한테 토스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죠. 어차피 얘네들을 뭔가 일을 처리해주는 게 아니라 그대로 토스해주는 거라면 사실 얘네들이 왜 있어야 될까요? 근데 아시는 분? 어차피 얘가 일을 처리하는데 이분들이 있는 이유가 뭘까요?
수정하거나 효율성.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원래 구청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진 않지만 구청이라고 해볼게요. 예, 구예요. 구청이. 만약에 주민센터를 해볼게요. 주민센터에 여기 뒤에 되게 핵심적인 일을 처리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해볼게요. 자, 어떤 사람이 민원을 보러 왔어요. 근데 주민등록증을 안 갖고 온 거예요. 그런 것들을 얘가 고객이랑 이렇게 이제 막 얘기를 하면은 얘가 되게 피곤하겠죠. 그런 것들은 뭐예요? 얘 선에서 정리를 다 한 다음에 얘가 어느 정도 넘겨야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여기다가 딱 넘겨주면 좋겠죠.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말이 길었는데 이제부터 얘를 추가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초창기다 보니까 얘네들이 딱히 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럴 거면 얘를 왜 만들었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한번 제가 도입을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 앱을요. 아, 잠깐만요. 제가 다시 정리. 자, 원래는 이게 앱에 뭉뚱그려져 있었는데 얘를 뭐라고 하냐면 컨트롤러라고 하고 이렇게 핵심적인 일을 하는 사람을 서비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앱을 찢을 거예요. 세 가닥으로 찍을 겁니다. 자, 이렇게 찢을 거예요. 여기 앱이 있었죠? 앱에서 뭐다? 여기서 파생되는 게 뭐냐면은 MemberController를 하나 쓸 거예요. 자, 뽑아낼 거고, 그 다음에는 article controller.
Article.
그 다음에는 자, 멤버 서비스. 그 다음에는 article service. 이렇게 나눌 겁니다. 자, 그럼 고객이 누구한테 요청해요? 앱에, 그러니까 고객이 이제 키보드로 요청한 거를 얘네들이 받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꿀 거예요. 좀 어려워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는 이제 컨트롤러만 도입해야 되는데, 자, 이제 저는 여기다가 우클릭을 해서 new 한 다음에 클래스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네, article controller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저장하면은 요 클릭해서 move 하면은 여기로 이동하죠. 그 다음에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네, member controller를 만들겠습니다. 자, 예, 만들었죠? 만들었고, 자, 이제 요 앱에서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프로그램 시작됐죠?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잠깐만요. 되게 복잡한데, 자, 프로그램이 시작되면은 저는 일단 그걸 할 거예요. 뭘 할 거냐면은 member controller를 하나 뽑아요. 이해되시나요? 자, 됐죠? 그 다음에 뭐도 만들어야 돼요?
Article control.
그죠? 프로그램이 시작됐으면은 당연히, 그쵸, 클래스를 만든다고 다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자, 됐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이게 좀 어려워요. 여기서 이제 내려가 볼게요. 여기서 이제 member join 이렇게 나왔죠. 네, 이 녀석은 이제 여기서 할 게 아니라 요런 역할을 받았으면 누구한테 요청을 해야 되죠?
Member control.
그쵸. 저는 여기다가 do join이라고 하나 해볼게요. Do join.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잘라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시나요? 네. 자, 요 밑에 있던 거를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누가 이 일을 대신해야 되죠?
Do join.
그쵸. 여기다가 컨트롤 1 눌러서 create 할게요. 여기 만들어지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근데 네, 여기서 보시면은 어려워요. 자, 이 members라는 것과 이 SC라는 것과 그 다음에 is joinable 뭐 로그인 이런 ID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 members는 사실 누가 관리하는 게 맞나요? 요거?
Members 아니 컨트롤러.
그쵸. 자, 잠깐만요. 자, 다시. 자, 요거를 MemberController 안에다가, 근데 일단 맨 처음부터 옮기지 않을 거고 이렇게만 할게요. 자, 어려워요. 자, do join 할 때 이걸 넘겨요. Members를. 왜냐면 members를 할, 이거 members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이제 여기다 5 넘기면은 여기서 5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네. 여기다가 아이고 members, 자, members를 list member members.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네, is joinable login ID 이거는 앱이 이거를 들고 있을 만한 게 아니죠. 이건 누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거는 관련 부서로 이전을 시켜야죠. 앱은 뭐예요? 이제 앱은 사실 프로그램의 그 고객이 들어오는 입구 같은 곳인데, 이 뭐냐, 입력받은 아이디가 회원 가입이 가능하냐 아니냐 이런 거는 어디로 이관을 시켜야 돼요? 지금 전문 부서가 선택했잖아요. 멤버에 관련된 전문 부서가 여기로 옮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SC 요것도 필요하죠, 여러분. 고객한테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SC도 받아야 돼요. SC도 받아야 되니까 저는 여기 do join에다가 어디 갔냐? 어디 갔어? Do join. Do join 여기다가 SC도 넘기고 members도 넘길게요. SC를 먼저 빼야겠다. 스캐너 SC util의 스캐너. 자, 그 다음에 또 get member index by login ID 이 함수도 지금 어디에 있죠? 여기에 있잖아요. 앱에 있잖아요. 앱에 있는 거를 요거를 저는 잘라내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옮길게요. 자, 그리고 뭐야, 이 members는 뭐야?
Article.
그래서
아, 이 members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도 쓰이고 여기서도 쓰이네요. 그쵸? 두 개 동시에 쓰이면은 차라리 얘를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자, private라고 하고 members라고 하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여기 변수를 여기다 만들면은 이 members를 뭐예요? 이제 여기서도 쓸 수 있고 네, 아래에서도 쓸 수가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요 members가 만들어질 때 요거는 받아야겠죠. 요거는 뭐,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생성자
네, 생성자로 받아야겠죠. this.member는 members. 그 다음에 제 생각에 그냥 요 스캐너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캐너도 필요할 것 같으니까 스캐너도 제가 잘라내게 할게요. 잘라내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private scanner sc, 그 다음에 스캐너, 그 다음에 뭐죠? this.sc는 sc다. 자, 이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자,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서 이제 do join 할 때 네, 요거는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자, 대신에 멤버 만들 때 뭐가 돼야 되죠?
SC
SC도 넘기고 members도 넘기고.
멤버스
자, 잠깐만. SC 넘기고 members 넘기고. 뭐지? 아, public. 생성자에 public 달아야 돼요. 네. 이제 여러분 무조건 public 아니면 private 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됐는지. 자, 실행해 볼게요. 자, member join 아이디는 테스트, 비번은 테스트, 테스트, 1, 2, 3, 4. 자, 회원가입 잘 됐네요. 자, 지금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 자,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어떤 일이 여기가 이제 앱이라는 곳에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왜 우리가 뭐 특수부서라고 해가지고 어떤 그 나라에 큰 위기가 닥쳤거나 이제 뭐 하면은 이제 뭐 특별관리 부서가 생기잖아요. 그쵸? 이번에 뭐 코로나 사태처럼. 근데 아무튼 이 <clears throat> 여기다가 이제 이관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서 하던 일들을 뭐예요? 여기서 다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기존의 그 일들이 여러분 여기서 일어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여기 안에는 지금 굉장히 다양한 일들이 있다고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에는 다양한 일들이 섞여 있겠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그 중에서 빨간색에 관련된 일들은 얘가 맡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하나만 옮기면 되는 건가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관련된 걸 다 옮겨줘야 되잖아요. 그거 한 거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복잡하냐? 네. 그러니까 얘가 그 일을 할 때 필요한 것들, 네, 얘가 이제 요 일만 원래 얘가 해야 되는데 생각해보면은 얘를 하기 위해서는 얘가 필요하고 얘를 하기 위해서는 얘도 필요하고 얘도 필요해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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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다 열로 이관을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 옮긴 것 뿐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네. 그쵸. Git add 점 git commit 뭐라고 할까요? MemberController 도입. 네. 이거는 창구 직원이라 해볼게요. MemberController.